그 오빠들이 저희만 빼고 단합대회를 하신대요.
아니, 나는 심지어 박서진 팀이었단 말이야. 어? 근데 지들끼리 보고 나는 왜 나는 나는
너무하다. 맞아요.
일단은 우리가 먼저 소고기를 좀 먹고 나서.
좋아요.
우리는 일단은
고기 사가지고 영수증 청구하랬어.
그 영수증을 길게.
어, 길게. 영수증을 항상 길게.
항상 길게. 네, 네 목도리처럼.
어, 기, 길게.
오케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하나씩 다 맛볼 수 있대요, 언니.
너네들 소고기 중에 각자 좋아하는 부위가 있어?
자꾸 싸요. 만약에 아 서진이 안 된다 그러면 언니가 내실게요.
내가요?
예, 예.
내가 아니고 얘가. 야, 그리고 전유진 우리 일 등하고 우리한테 안 쌌잖아. 좀 싸.
아. 좀 덜할게요. 네. 가요.
내가 지금 그랬다.
부위별로 다 고르긴 했어, 지금 자기들이.
사십칠만 사천칠백 원이요.
네?
사십칠만 사천칠백 원.
오빠 카드 괜찮아요?
아니야, 이제 일단
가자.
아니, 갑자기 왜?
아니, 카드 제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부터 먹어야 돼? 고기 맛잘알.
기름이 있는 거 먼저 먹는 거 아니야? 이모님, 보통 한우는요, 보통 어디, 부, 어디 부위를 먼저 먹는 게 좋아요?
제일 좋아하시는.
아.
아, 상관없어요.
야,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먼저 먹게 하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맛있겠다.
진짜 미쳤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빨리 타니까 빨리 먹어.
처음은 소금이래.
아니, 근데 진짜 쌈장에 안 찍어도 야, 이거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아.
진짜 한 번만 찍어줘.
응? 그치, 장난 아니지.
육즙 너무 맛있는데? 아, 진짜 리쿠박수 나온다. 진짜 너무 맛있다. 유진아, 뭐, 뭐 먹고 있어? 유진아, 뭐 먹는 거야?
음! 안 익은 거 아니야? 너 지금 안 익은 거 준 거 아니야, 혹시?
아니. 그 다음에.
그건 그냥 못 가겠다. 살치가
나는 왠지 제비추리가 맛있을 것 같아.
꽃 피는 봄이 오면.
육즙, 육즙 장, 어머. 육즙 장난 아닌데, 얘?
이 염통 알아, 염통?
어, 염통 알아.
그 맛이야.
염통 좋아하는데.
염통. 그럼 얘는 소금이네.
쫄깃해서?
쫄깃쫄깃하고.
네가 처음 먹었던 그 토시살은?
아니, 잘 치잖아. 좋아, 좋아, 좋아.
갈까? 그러면 사러 갈까?
응. 가자! 가자! 안 받아.
이 오빠 얼마나 재밌게 놀길래. 어? 뭐야? 나도 문경이에요.
저 연기를 왜
문경인데? 네, 타이, 타이어에 펑크가 나서 지금 잠깐 카페에 있어요.
음, 거짓말도 못하고. 배우하긴 글렀어.
여기가 지금 카페가 있는데.
네가 오래.
파크 왔다, 파크 왔는데 어떻게 가냐?
뭐?
세 명, 세 명, 세 명.
미팅, 미팅.
오빠 제 친구들.
안 들려요!
뭐라고요? 끊어, 끊어, 끊어.
잘 안 들려.
끊어, 끊어, 끊어.
아니, 너무 재밌어.
아, 진짜?
야, 너 근데 다시 얘기해봐.
연기 잘하잖아요.
미팅, 미팅 했는데 이쁜 사람 둘, 둘, 셋은 뭐냐? 야,
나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그러니까 미팅 그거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어, 꽃이다. 나네? 나.
어, 안녕하세요.
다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신승태 어디 갔어? 신승태 오빠.
근데 나는 진짜 서운해. 나 니네 팀이었어.
네?
근데 왜 나만 빼고 니네끼리 오냐고.
아, 그게요?
그러니까 왜 그렇게 됐지? 아무튼 저희가 근데 오빠들 얼마 전에 또 콘서트 하셨잖아요. 그래서 몸보신 하시라고 소고기를 저희가.
오, 진짜?
네, 선물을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제 선물이요. 멀리 가세요. 진짜 제가.
둘, 셋, 넷.
어머나 세상에 저거 어떡하면 좋아.
사십칠만 원, 사십칠만 원. 근데 뭔데, 뭐, 미안하다고. 그 전부터.
칠만
내가 쏘고 한남동은 그럼 유진이가 쏘는 걸로.
네.
근데 우리 먹, 먹고 맛있는 걸 사온 거야.
근데 야, 너네 먹으러 여기다가 딱 점심시간이네.
문경 시민분들한테 노래도 불러드릴 겸.
이렇게, 이렇게.
어, 전유진 팀, 박서진 팀.
일단은 이런 내기는 기선제압이잖아요. 기선제압을 위해서 혜성 오빠 데리고.
다 같이 차차차!
무대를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마음 하나는 혼자 사는 이 밤이 너무너무 혼자 사는 이 밤이 너무너무 자, 한번 더 합니다. 밉지만 당신을 너무너무
마이진 무대 먼저.
잘한다!
마지막 젖은 담배 그 여자의 젖은 입술.
오, 잠시만요! 뭐야? 장구 씨, 안 들립니까 갑자기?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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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갑자기 안 들려요?
돌리도
야, 이거 반칙이야!
이러지 않아. 후회할 때 내 사랑 돌리러 돌리러 돌리러.
안 돼요!
그냥 둘 중 하나만 해야죠.
마이진 언니와 진진 자매로 아주 신나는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근데 노래도 노래지만 저희 진짜 옆에서 안무 연습 진짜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에도 여러분 플러스 점수 좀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감동받으면서 무대를 봤습니다.
흘러가는 구름아 흘러간 그 사연을 꽃잎이 세월도 눈물도
우리가 어동동 문경 찍고 문경 찍고 내 님은 어디 있나 문경에 있나
나이스! 나 홀로 남겨두고
님을 따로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찾아봐 어디로 간 곳이 부산 찾아봤지만 나는 그만 주저앉아 주저앉아 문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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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경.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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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소시 구워야지. 치맛살 먼저 갑니다.
먹고 토시살 가세요.
니 뭐, 니 저 가 있으라.
아니에요, 도와드려요.
아니, 앉아 있으라. 어찌 될지 모르니까 하나만 드시다가
다 구워버려. 야, 소고기도 다 일로 갖고 와. 여기다 그냥 꼭.
언니, 일로 와보세요.
음! 쌈을 어떻게 먹냐면 오빠 이거 좀 찍어도 돼, 저래?
음. 쌈은 마이진처럼 먹는다.
내가 아까 옆에서 보아하니 쌈을 싸먹는 것 같은데.
그러면요. 어떡해. 옆에서 서진이가 한번 그대로 해봐봐.
네.
해봐봐.
어떻게 네.
어떻게 먹는 건지.
내가 먹는 게 아니고?
아니, 아니. 야. 그림을 봐야 되니까. 네? 안 익은 거요? 야, 근데 일로 와서 먹어.
고기 하루 한 번만 먹는 거예요.
여기야, 여기야.
형, 형, 형.
십오 분 남았다, 십오 분. 야, 십오 분 있다가 숯불에 안 굽고 이런 거야.
유진이가 너 주려고 간 게 아니라 지가 거기서 고기를 더 먹으려고 간 거야.
토크할 시간이 없어. 먹어야 돼.
맛있지, 맛있지, 맛있지. 안 맵지, 안 맵지, 안 맵지.
채소 뭐야?
먹는 건 좋은데 먹으면서 얘기 좀 할까? 아, 그래?
지금 언니 얘기 토크할 시간이 없어.
아, 빨리 빨리 팔 분 안 가요?
먹어야 돼. 지금 빨리 먹어야 돼.
삼 분 남았어.
아니, 다 같이 모여도 진혜성 하나를 못 이겨. 어?
야, 이쪽 거, 아, 야, 야, 가만있어. 야, 이쪽 거, 안- 얘들아, 이쪽 거 안심마.
야, 근데 이거 아직 질겨.
뭐야?
라면 뿐다.
강아지. 강아지 있어. 애기 강아지.
어디, 어디, 어디? 정신 차려!
딴 데다 팔려.
여기, 여기, 여기.
야, 시간 다 됐다, 야.
야, 마지막 최선을 다해. 한 번만 더 먹어.
랄라라랄랄랄.
오, 사, 삼, 이, 일.
네. 아, 잘 먹었습니다.
가자, 가자.
다 먹고 와. 다 먹고 와.
재밌었다.
아, 배불러.
완전 배불러요. 자, 들어가자.
아니, 입에 들어가. 아. 와. 는구나.
이미지 게임, 이미지 게임.
그 사람을 찍는 거야.
솔직히 이 사람 정말 다르다 하는 사람.
첫인상이랑 다르다?
하나, 둘, 셋.
어. 왜? 유진, 유진이.
알아. 그지, 인상이.
맞아, 맞아. 첫인상.
이 중 딱 한 명과 외모를 바꿔야 한다면?
일억 전이야. 전이야.
외모, 자, 찍자. 하나, 둘.
자, 하나, 둘, 셋.
어, 어, 손톱만 많다.
나.
저.
나. 가만있어 봐, 가만히, 가만있어 봐. 손.
잠깐만, 여기 한마디 할 건데.
아, 진짜. 야, 말 조심해.
그러면 이거 하기 전에 그거 하자. 진혜성 씨가 일 등 할 것 같은 질문 하나 생각해 보.
하나, 둘, 셋.
아, 뭔데? 누가 하는데?
나.
나.
하나, 둘, 셋.
야, 잠깐만. 지금 이 순간 가장 고마운 사람. 어. 하나,
하나, 둘, 셋. 둘, 셋. 수.
아, 나는 당연히 빼온 이유가.
혜성이 오빠는 그냥 말 한마디가 필요했던 거야.
맞아.
어, 그러네.
아, 진짜로.
공이야?
버스킹 끝나자마자 투표를 받았고요. 박빙의 승부가 펼쳐졌습니다.
뭐 할 거야? 진 사람이 뭐 할 거야? 한남동 오마카세?
아, 찔끔찔끔 나온데 말고.
계곡, 계곡.
그래, 그래. 계곡도 제.
근데 중요한 건 뭔 줄 알아?
어쨌든 내가 오늘 한 것처럼 계곡에 가서.
계곡에서 만나요.
계속해서 잘 먹어.
자꾸 참나요. 남의 속도 모르면서 남의 속도 모르면서.